이것은 무엇입니까?
일,
과자입니다.
이,
곡식입니다.
삼,
사탕입니다.
사.
야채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일,
과자입니다.
이,
곡식입니다.
삼,
사탕입니다.
사.
야채입니다.
이십칠 번.
여기는 어디입니까?
일,
돈을 찾는 곳입니다.
이,
책을 파는 곳입니다.
삼,
영화를 보는 곳입니다.
사.
편지를 붙이는 곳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기는 어디입니까?
일,
돈을 찾는 곳입니다.
이,
책을 파는 곳입니다.
삼,
영화를 보는 곳입니다.
사.
편지를 붙이는 곳입니다.
이십팔 번.
삼계탕이 얼마나 있습니까?
일. 네 켤레 있습니다. 이. 다섯 켤레 있습니다. 삼. 네 그릇 있습니다. 사. 다섯 그릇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삼계탕이 얼마나 있습니까?
일. 네 켤레 있습니다. 이. 다섯 켤레 있습니다. 삼. 네 그릇 있습니다. 사. 다섯 그릇 있습니다.